이 집, 우리 엄마 거, 당신 차. 그것도 우리 엄마 거. 아, 당신이 밤새 만들었다는 그 회사? 그것도 전부 우리 엄마 명의야.
수진아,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 어떻게?
고아 주제에 분수도 모르고 성공하니까 눈에 뵈는 게 없었잖아. 원래부터 전부 다 내 것이었어. 넌 그냥 내 성공을 위한 도구였을 뿐이야. 당장 꺼져. 재수 없으니까. 다시는 내 귀한 딸 앞에 나타나지 마.
모든 것을 빼앗기고 길거리에 나앉았습니다. 사랑은 배신이었고 가족은 약탈자였습니다. 모든 것을 끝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.
여보세요. 김민준 씨 되십니까? 법무법인 정인의 최정우 변호사입니다. 돌아가신 김상진 회장님의 유언장을 집행하고 있습니다. 김민준 씨는 김상진 회장님의 유일한 단 한 명뿐인 상속자이십니다. 상속유산은 오백억 원입니다.
모든 것을 빼앗긴 남자, 이제 그의 칼날은 누구를 먼저 향하게 될까요? 한 남자의 통쾌한 복수극, 그 놀라운 이야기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행복사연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